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예, 아침에 갑자기 밖을 봤는데, 아, 저는 십육 층에 살거든요. 밖을 내다봤는데 안개가 자꾸 낀 거예요. 워낙 이제 밖에서 일하는 저는 이제 날씨가 되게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어, 이상하다. 요즘 하도 날씨가 뭐 소위 말해서 뭐 미쳤다 그래야 되잖아요. 막 사월인데 막 눈도 날리고, 그래서 혹시, 혹시 이게 눈이 아닐까 싶었는데 어쨌든 안개입니다. 예, 안개라서 안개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항상 예, 수도권에서 안개 끼는 건 많이 못 봤는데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끼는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어쨌든 항상 이럴 때는 안전운전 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 저는 항상 이제 애들 때문에 이제 뉴스를 좀 못 봐요. 좀 그런 게 솔직히 뭐 어떻게 보면 좀 삶에 좀 불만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애들이 그 하도 뭐, 뭐 뽀로로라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뭐 뉴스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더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많이 제가 만들기도 하지만 저도 남의 걸 많이 듣습니다. 아, 그렇고 그렇게 있는데 제가 오늘 화가 나가지고 오늘 영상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제가 오늘 그 어저께 백 분 토론 저는 못 봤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다 유튜브를 듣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엠비씨 백 분 토론. 워낙 좀 유명하잖아요. 오래됐고. 그래서 한번 지금 자, 정주행을 한번 다시 듣고 있어요. 듣고 있는데 패널들이 약간 미쳤더라고요. 딱 나왔는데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일단 예, 이름도 외우겠어요. 패널들이 네 명을 불렀는데 어쨌든 뭐 자기들 얘기로는 뭐 비례 동수로 불렸, 불렀겠죠. 근데 구색을 맞추기 식이잖아요. 저도 화장품 회사 댕겨봤는데 우리 화장품 회사도 메인이 있어요. 저희는 클렌징 폼이었거든요. 폼이었는데 이제 메인으로, 메인이 그거고, 어, 주로 브랜드 그, 그걸로 하다가 이제 격가지로, 예, 뭐 색조 화장품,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에멀전, 로션, 뭐, 그 다음에 크림, 뭐 이런 거죠. 한마디로. 예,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프로모션 같은 것들 있죠. 예, 그런 것도 관리했거든요. 어느 정도 제가 듣기에 보시면, 아, 저 사람이 화장품 회사 다닌 게 맞구나 생각이 드시겠죠. 예, 뭐 개발이나 뭐 마케팅 이런 쪽은 없었지만 화장품 물류 쪽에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뭐 그 화장품에 대해서 좀 돌아가는 건 알겠더라고요. 예, 파운드, 뭐, 파운드 색조 화장품 해서 뭐, 뭐 기초 화장품 있지 않습니까? 예, 기초 화장품 삼 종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아이 섀도우 브러쉬 이런 것도 있고, 이십삼 호, 이십일 호 이런 것도 알았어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처음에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얼굴 색상이 좀 이렇게 피부톤이 하얗신 분들은 이십일 호 바르시고, 어두운 색상의 분들은 약간 이십삼 호 바르시고, 그리고 화장품을 어떻게 바르냐에 따라서 뭐 이제 얼굴이 떠 보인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저는 좀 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구나.
뭐 그래서 뭐 이렇게 저희는 이제 보니까 뭐 파, 팔레트식으로 해서 그런 것도 뭐 만들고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다 그 뭐 거기서 만드는 게 아니라 저기죠. 뭐 오이엠을 받는 거죠. 뭐 어떤 어떤 화장품 회사에서 오이엠 유명한 회사가 많이 있잖아요. 뭐 그다음 예를 보면 한국 콜마라든가 그다음에 뭐 뭐 한국 콜마가 좀 유명하죠. 갑자기 큰 걸 알고 있어요. 예, 제가 다닐 때 저는 전 직장이라서 뭐 말하고 싶진 않지만 어쨌든 화장품 업계에도 그다음에 제일 유명한 거는 뭐 어쨌든 뭐 엘지 생활건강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아모레 퍼시픽 뭐 이런 게 있겠죠. 저희는 한 십오, 십위권 업체 아마 한국 화장품일 거예요. 아마 그런 화장품도 있고요. 아, 뭐 본론 들어와서 어 제가 이제 그게 되는데 어쨌든 구색맞추식으로 이제 그렇게 불렀더라고요. 부른 게 너무 황당하고 웃기더라고요. 부른 게 뭐냐면은 신장식, 조국혁신당이죠. <laughs> 그리고 이준석, 그 다음에 이언주, 그 다음에 가장 황당한 건 국민의힘에서 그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같은 그, 그 누구죠? 하여튼 있습니다. 그 사람. 하여튼 그 사람 국민의힘도 완전히 그냥 사람이 나왔는데 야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 좀 너무 그래서 미처 까무라치게 했더라고요. 아니 이게 무슨 방송인가 싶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왜냐면은 어느 정도 난 그래서 비판적인 시간도 들을 수 있겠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거는 오늘 저기 저기는 방송은 어떻게 보면 패널들하고의 방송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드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아니 이게 완전히 그냥 자기들 나와가지고 지금 사월 사일 잡혔으니까 전야제잖아요. 전야제. 자기들이 쫄리니까 나와가지고 지금 그거 하자 바람 잡는 것 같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이거 해서 빨리 너네 현재에서 이렇게 결정 나더라지만 지금 이게 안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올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진짜 좀 황당하더라고요. 예. 아, 김, 김상욱 있죠. 김상욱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대본 없이 하다 보니까 너무 제, 준비 없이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김상욱이 나왔는데 뭐 죄다 한 목소리잖아요. 뭐 이게 무슨 뭐 좌파 패널 방송도 아니고 뭐 매불쇼 같은 느낌이잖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아니 국민들의 여론을 수렴하고 뭐 들으려고 하는 방송 아닙니까? 이러니까 엠비씨가 M, 민주, B, 북한, C, 차이나 이런 얘기 듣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정도껏 하셔야죠. 정도껏. 이 어린 애들도 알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방송국이라는 게. 물론 엠비씨가 뭐 자산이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무너질 일은 없겠죠. 예. 뭐 그런 건 알고 있는데 너무한 것 같아요. 방송사가. 그러니까 무슨 좌파 패널 방송도 아니고 뭐 유튜브 수입으로 먹고 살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자극적인 콘텐츠라든가 아까 반대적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쨌든 그거 하나라도 믿고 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굶어 죽진 않겠죠. 따지고 보면은. 예. 그런 사람들만 있으면 예. 반만 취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뭐 참 한마디로 이렇게 유튜브 파, 유튜브 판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게. 예. 유튜브라는 건 마찬가지였습니까? 자기 편만 끌어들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거랑 똑같은 방, 방송국이 그걸 하겠다는 건데 정말 황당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제가 저도 이제 국회의원들 나와서 자꾸 떠드는 거에 대해서 바락바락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니 또 좀 이해가 안 가요. 저 사람들은 맨날 하는 소리가 그거예요. 민주당이 하는 패턴을 보면은 또 저기 어벤져스 전략회 이현종 씨 있죠. 그 사람도 하는 소리가 맨날 하는 그 얘기야. 뭘 하다 보면은 자기들 마음에 안 들어 갈아치워야 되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려야 된다. 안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이재명도 막 표정이 나잖아요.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아, 인생에 뭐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있겠습니까? 이재명이 그린 대로 막 그림이 다 돌아갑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는 소리가 그, 그거죠. 아니 내가 아, 진짜 화가 나는 거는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보면은 그 사람들 보면은 맨날 하는 소리가 아니 뭐 코스피가 어쩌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코스피 뭐 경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경제 얘기하는 거예요. 맨날 하는 소리가 그 얘기예요. 뭐 지도부가 없어가지고 경제가 이렇게 뭐 반응이 나타난다 이런 얘기 하는 건데, 저도 생각해봤어요. 처음에는 그런 얘기가 막 흔들려요. 아 그래 왜 저렇게 해가지고 했을까 싶어갖고 했는데 경제가 흔들린다, 대외적으로 신인도가 흔들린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저는 미국, 미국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미국처럼 아니 우리가 뭐 굶어 죽냐? 에? 근데 자꾸 자꾸 저런 걸 선동을 한단 말이에요. 뭐 맨날 국민의 눈높이, 국민의 목소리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놓고 뒤로는 자기들은 뭐 성범죄 일으키고 오거돈 남 누구죠 그, 그 사람? 안희정, 예? 송철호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박 박원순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성단체는 아무 얘기도 못하고요. 도대체 뭡니까 도대체? 그런 거나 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이나 관심 있고, 예? 맨날 하는 소리가 그거지 않습니까? 강남에 아파트가 더 많지 않습니까? 본인들이, 민주당 사람들이. 그 돈도 좋아하잖아요. 맨날 돈 문제라든가 여성 문제 나오면 다 민주당 거 아닙니까? 이번에 한 명 뭐 비례 동수를 맞췄겠, 장제원 씨로 인해서 비례 동수를 맞췄겠지만, 예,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은 없지 않습니까? 민주, 국민의힘도, 예. 누굴 두둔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예. 어쨌든 간에 그런, 그런 게 있는데, 보면 하는 얘기가 맨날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불리하다 싶으면 국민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또 경제 어렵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경제. 아니 그러면은 민주당 때 그렇게 뭐, 뭐, 문재인 때 그렇게 몰아줬는데 그 경제 잘했습니까? 문재인이 교체된 이유가 뭡니까? 남들 다시 하는 십 년 못 해먹고 오 년 하고 정권 내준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거 아닙니까? 경제를 망친 거 아닙니까? 경제 망치고 그 다음에 예? 부동산값 폭등시키고 이런 거 아닙니까? 박원순이도 한마디, 한마디 한 거지. 박원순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예? 서울 시내에, 예? 이명박 때 했던 그 뉴타운 다 정지시켜버리고 그게 공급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아무것도 안 지어버렸으니까 또 올스톱 시켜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집값이 폭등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맨날 하는 게 그거죠. 제가 시민단체, 여성단체, 인권단체, 환경단체 다 세금으로 퍼주고 운영시킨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 다 앉아가지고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다 이백만 원씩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격리 해계 정도로 일을 하면 모르겠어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더존 프로그램 돌려가면서 이알피 돌려가면서 그런 사람 있겠습니까? 맨날 나와서 피켓 들고, 예? 민노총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맨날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까? 어용부대, 어용사수부대 나와가지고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사람들한테 돈을 그렇게 주는, 세금으로 월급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 그걸 찍겠습니까? 찍지 않겠습니까? 생계를 책임지는 거잖아요. 당신들 국회의원들, 예? 생계형 정치인들처럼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누가 밥, 밥 주고 밥 먹여주고, 예? 돈 주고 월급 주고 하는데 그럼 자기 그게 달려는데 그거 안 찍겠습니까? 나 같아도 찍죠. 아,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생각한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보면은, 아니 꼭 보면은 자기들 밥그릇, 그러니까 지금 뭐 탄핵 이런 것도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괘씸죄예요. 저도 회사에서 괘씸죄로 한 번은 그래도 그 사람들이 불러서 했지만 두 번째는 괘씸죄 때문에 못 다시 그 재입사를 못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요. 저 자신도 다시 불렀지만 제 자신이 부끄러워서 못 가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만큼은 괘씸죄가 걸리고 막상 가, 들어갔을 때, 예를 들어서 갔을 때 저 사람들이 나를 반겨줄까? 물론 저를 부르는 그런 같이 가, 일했던 상사는 안타까우니까 다시 불렀지만 내가 자기만 믿고 일하라 그러는데 내가 솔직히 상사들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자신이 없더라고요. 가장 힘들었던 게 그 부분이에요. 내가 과연 갔을 때 그 아줌마들하고의 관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경멸의 눈빛 내가 반, 견딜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었어요. 사실은. 가장 큰 게 그거예요. 아예 멀쩡한 새로 뽑으면 되는 것 갖다가 안타까워서 그 사람이 나랑 같이 가자 해서 불렀지만 내 자존심이라든가 내가 그거를 견딜 수 있을까? 나는 뭐 제주도라도 쫓아간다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말이 그렇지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다시 배신한 거나 마찬가지죠. 너무 죄송스러워요, 그런 거는. 하지만 이런 것처럼 괘씸죄죠. 아니 감히 어떻게 대통령 찌끄레기가 국회의원, 어? 귀족들한테 덤벼? 이런 거잖아요. 지금 괘씸죄에 걸린 거 아나요? 걸린 거 아닙니까? 이준석 같은 대단한 위인에게 윤석열 같은 대통령 찌끄레기가 덤벼? 감히? 이거 아닙니까? 신장식 의원한테? 예? 감히 내가 국회의원한테 덤벼? 이거잖아요. 아니 국민들이 보면 되게 웃겨요. 나 같은 사람이 봤을 때 국회의원은 뭐 대단하게 여깁니까? 이준석이 나한테 와가지고 뭐라 했더라도 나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내가 걔 앞에서 뭐 인사하겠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존경할 사람이라면 내가 인사하잖아요. 용혜인 같은 사람이 당신 앞에 서 있다 생각해보세요. 국민 여러분.
근데 하고 나, 나한테 앞에 와가지고 의원이랍시고 고개 빳빳이 들고, 예? 뭐 뭐 이렇게 해라. 여러분, 피가 거꾸로 안 솟겠습니까? 그 여-, 용혜인 씨가 내가 알기로는 공무원 준비하다가 안 돼가지고 뭐 피켓 씨가 이런 애로 알고 있어요. 나도 공무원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실패해가지고 계속 핫바리 인생으로 계속 밑바닥 인생을 전전하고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그 피켓 공무원 준비하다가 안 돼, 실력이 안 돼서 안 되니까, 안 되다가 그 돌아다니다가 지금 찍혀 누가 잘 보여가지고 그렇게 국회의원 배지 달고 지금 큰 소리 뻥뻥 치는 거 아닙니까? 그 피가 거꾸로 안 솟겠습니까? 뭐 그 사람이 자기 일에 대해 업적을 이뤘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 말에 하나라도 틀렸습니까? 반박 좀 해보십시오. 아니, 너무 화가 나가지고요. 어쨌든 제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흥분하는 건 아닌데 아침부터 제가 텐션을 높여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힘을 좀 내시라고 이렇게 합니다. 예, 매일이니까 좀 힘을 받으시라고 여러분. 기를 좀 받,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실티비의 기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그렇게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장 하는 게 기분 나쁜 게 기득권. 우리 뭐 성골, 진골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거 기분 나쁘잖아요. 뭐 사농공상이 따로 있냐 이렇게 하는데 지들이 민주당 자기들 비천한 신분에서 됐던 사람들이 꼭 감투를 씌워주니까 자기들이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변하잖아요. 아싸리 그냥 지, 집안 출신이 귀한 사람이 뭐 좋게 태어나면 이해를 해요. 뭐 일본처럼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대대로 이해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겠죠. 잘 될 가능성이. 그 이해하겠어요. 이거 북한도 아니고, 예? 근데 한번 그 맛을 보니까 내려놓기 싫은 거죠. 그래서 계속 그 기득권을 계속 유지하고 기득권에다가 계속 옵션, 특혜를 하고 너, 가미하고 싶은 거죠. 근데 감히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새로운 사람이 그거를 건드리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예? 자기들 입장에서, 예? 자기 특혜를 건드리고 자기들 권위에 도전하니까. 삼백 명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없던 용기도 뭉치면 용기가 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열 명이 뭉쳐도 기분 그게 나는, 세 명이 뭉쳐도 당연히 그게 목소리 커지는데 그걸 아는 거죠. 민주당 그런 사람들은. 민주당에 제대로 된 사람도 있겠죠. 뭐 민주 유공자 후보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반납한 사람도 있어요. 그 대-, 제대로 된 사람이죠. 근데 계속 특혜를 누리고 특혜를 이용해서 권력을 형성하고 그다음에 재산을 쌓고 이러다 보면은 그거 똑같아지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가장 핵심은 그거인 것 같아요. 감히 어디서 국회의원, 국회의원 진짜 성골 귀족들한테 네가 감히 우리를 건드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다구리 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다구리잖아요. 우리 그 누구죠? 다구리 역사 있지 않습니까? 김두한 그 주먹시대에, 예? 그 누구죠? 박치기왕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도 린치 당했지 않습니까? 이정재 사단한테.
아, 그런 게 난 너무 싫은 거예요. 다구리 역사. 그게 우리 때 고등학교 때 구십, 천구백구십구 년도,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팔 월드컵, 프랑스 월드컵 때 이럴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몰려다니고. 예? 저는 그런 게 너무 싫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도시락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해본 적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싸움을 못했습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안 한 거지. 근데 와가지고 포크 들고 와서 푹푹 찌르는 애들도 있었어요, 사실. 그냥 뭐 그렇다고 걔들하고 안 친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좋아 보이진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반찬 좋은 거 싸고 이렇게 푹푹 찌르고 이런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는 그런 게 좀 싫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다구리 문화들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다구리라는 게 없던 용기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을 돌아버리게 만드는 거죠. 정상적인 애들도 다구리 한번 걸리면 맛을 한번 보면 그게 삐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한번 다구리 한번 소속해, 소속되어 보세요. 그게 안 되겠냐고요. 그 맛을 아는데, 예? 뭐 비서관에다가 누가 뭐 자기 의원날이 의원날이 하는데 그게 안 돌아버립니까? 그게 마약보다 더 심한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맛을 한번 취하면 그게 뭐 제대로 정신 돌겠습니까? 그러니까 용혜인이가 막 장성들 자기 아버지보다 더 많으신 분들한테 뭐 큰 소리 치냐 이렇게 하는 거 보, 봤지 않습니까? 피가 거꾸로 안 섰습니까? 아, 공무원 실패한 찌끄레기가, 예? 배지 한번 달아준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절 누가 인정해 줍니까? 나 공무원 이 년 준비했어. 망했어. 예? 이 년 준비하다가 개털됐어. 그 사회에서 인정해 줍니까? 면접 볼 때도 그래요. 저는 그 공간을 얘기 안 합니다. 예? 사실 몇 년 동안 공-, 물어보더라고요. 이번에 들어온 회사에서도 왜 이렇게 공백 기간이 깁니까? 변병선 씨 왜 이렇게 공백 기간이 깁니까? 합니까? 물어봤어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쬐끔쬐끔하게 회사 댕긴 게 많았죠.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하면은 안 뽑아주잖아요. 이 사람 이틀밖에 일하고 이렇게 해버리니까. 물론 공무원 공부로 그랬다고 얘기한 게 그거죠. 아, 공무원 사 년 준비했습니다. 구급 찌끄레기를 사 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대충 퉁 치는 거죠. 공부한 시간으로 치는 거죠. 그거 누가 뭐 인정해 줍니까? 그냥 정신 승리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용혜인은 저랑 같은 찌끄레기 걔가 뭐 나보다 잘난 게 뭐가 있습니까? 이준석이 좀 이해를 합니다. 제가 인정합니다. 어느 정도 그거는. 근데 용혜인이 나보다 잘난 게 뭐가 있냐고요. 예? 근데 걔는 국회의원 되고 나는 지금 핫바리 인생 아닙니까? 핫바리. 사회에서 제일 말하, 제일 뭐 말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물류센터. 여러분 제일 싫어하는 게 물류센터 아닙니까?
정말 너무 화가 납니다, 여러분. 누구는 지금 저 꼭대기 앉아있고 누구는 지금 핫바리로 지금, 예? 물류센터에서 그런 걸로 있고 화가 안 납니까? 실력이 똑같지 않습니까? 그 여자가 나랑 뭐가 틀립니까? 같이 공무원 떨어진 사람인데. 아, 너무 화가 나가지고 열번을 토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정신줄 맞잡고 다시 회사 이제 초입에 들어가는데, 하여튼 국회의원들 저는 그게 더 화가 납니다. 제가 방송을 다, 다 듣진 않았어요. 하지만 똑같은 얘기일 거예요. 다 모여가지고 지금, 지금 윤석열 다구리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한다면 현재를 압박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정신 차리시고 다음에는 분명히, 예? 개헌을 하든 뭘 하든 간에 국회의원들 수 줄이고 백 명, 삼백 명에서 백 명을 줄여버리고 특혜 삼분의 일로 줄여버리고 자기 돈으로 정치할 생각 있지 않으면 아예 진입 자체를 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봉사할 수 있는 마음으로 와야지 이거 뭐 해가지고 한몫 잡겠다 이런 생각으로 뭐 생계형, 직업형 이런 정치인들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뭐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관없어요. 뭐 경제 망하든 뭐하든 나라만 안 팔아먹으면 돼요. 예? 여러분 보셨잖아요. 우리 그렇게 허약한 나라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자꾸 이런 애들이 선동하는 거지 않습니까? 나라가 어떠, 뭐 경제가 어렇더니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불안감 조성해서 넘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불안감 조성해서 자기 허수아비 같은 그런 문재인 같은 사람들 뽑아가지고, 예? 말 잘 듣는 문재인 같은 사람들 뽑아가지고 대충대충 이렇게 하려는 거 아닙니까? 맨날 일자리 상황판 걸어놓고 일자리 뭐 맨날 만드는 척 하면서, 예? 뒤로는 자기 책 챙기, 자기 돈 챙기고, 결국 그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결과 그거는 아방궁 있지 않습니까? 양산 아방궁에서 지금 책과 빵을, 예? 그것도 샵인샵 이용해가지고 한 품목이 아니에요. 책으로 안 될 것 같으니까 빵까지 팔아가지고 커피랑 빵 파가지고 돈 완전 긁고 있지 않습니까? 갈구리로요. 그런 게 바로 민주당의 실체고 그 문재인의 실체입니다. 예? 자꾸 이렇게 선동한다 해서 저도 처음에 흔들렸어요. 아, 왜 자꾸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냐. 예? 그래서 가뜩이나 어려운데 경제 이렇게 힘들게 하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 생각 안 됩니다. 아, 그래, 우리가 지금 선진국이지. 자꾸 나, 외국에서 자꾸 선진국을 인정하잖아요. 나는 절대 그, 나아진 게 없는데 하지만 아, 그래, 남들이 인정해준 선진국이다. 그렇다 그러면은 선진국 다 경제 성장이 영 퍼센트잖아요. 이제 쉽게 못 올라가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뭐 삼 퍼센트 이런 기대 안 하면 되잖아요. 대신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우리 굶어 죽지 않잖아요. 예? 다 먹여 살려주잖아요. 아직 뭐 죽, 죽이진 않잖아요. 북한처럼 뭐 이렇게 쓰레기통 뒤지진 않아도 되잖아요. 그렇다 그러면은 한 사람의 인권을 지키는 게 더 우선이라, 우선이잖아요, 사실. 그렇다 그러면 그런 순서로 지는 게 맞, 맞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걸 지키는 게 맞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묻어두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자꾸. 민주당이 잘하는 게 그거잖아요. 머리 아프고 싫은 거는 그냥 묻어두고 다음 정권으로 넘겨버리잖아요. 자기들이 인기 있는 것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열 번 통했는데 좀 노, 좋은, 저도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이 방송 텐션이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좀 삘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께서 듣고 제 회사 다 와가지고 이제 그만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좋고 그러셨다면 여러분, 아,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이 재보궐선거에서.